안녕하세요. 렌입니다. 앞으로는 종종 가볍게 일상생활 속에서 깨닫거나 느꼈던 그런 의미 있는 경험들을 유튜브에도 공유해 보려고 해요. 그냥 가볍게 대화하는 느낌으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얼마 전에 레이키 워크샵에 다녀왔거든요. 숲속에 있는 대형 펜션이었고 되게 좋았는데 이제 첫째 날 저녁에 강의를 듣게 됩니다. 근데 제가 중간보다는 조금 앞에 앉았어요. 근데 그 PPT를 띄운 화면이 앞사람 몸이랑 막 머리에 가려서 잘 안 보이는 거예요. 순간 저는 짜증이 나고 화가 났어요. 아, 화면이 잘 안 보여서 답답하고 짜증나네. 어떻게 하면 좋지? 라고 머리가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제가 안 보인다고 이렇게 이리저리 움직이면 제 뒷사람들도 많은데 뒷사람들도 잘 안 보일 것 같고 그렇게 가만히 있기도 좀 힘들고 이렇게 고민했던 시간이 1, 2분 정도 흐른 것 같아요. 그때 문득 아, 내가 화가 난 거는 화면이 잘 보이지 않으면 이 강의를 제대로 온전히 다 들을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구나 하고 저의 마음을 알아차리게 되었어요. 그리고 화면이 좀 안 보이더라도 내가 얻을 수 있는 거는 이 시간 안에 다 얻을 거야 라고 생각해보면 어떨까 하는 마음이 피어오르더라고요. 실제로 그렇게 생각하니까 갑자기 마음이 편해지면서 강연하는 분의 목소리에 더 집중하게 됐어요. 그래서 저는 그 강의 시간에 제가 얻을 수 있는 거를 다 얻었습니다. 우리가 살면서 이거 저것 때문에 내가 원하는 걸 이루지 못할 거야. 방해받고 있어. 빼앗겼어. 이렇게 자신도 모르게 생각할 때가 있죠. 그럴 때 화가 나고 속상하기도 하고 짜증나고. 그런데 저는 이번 경험을 통해서 한계 짓는 생각이 실제로 그런 현실을 만드는 걸 수도 있겠다 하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화면이 잘 안 보이게 되면서 제가 짜증나고 불평불만을 했죠. 근데 그것을 알아차리고 그럼에도 이 시간에 내가 얻을 수 있는 건 다 얻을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면 시끄러운 제 마음과 불편한 감정 때문에 강연에 실제로 집중하지 못하고 강연의 메시지를 제대로 얻어가기 어려웠을 수 있죠. 근데 제가 이런 것들을 알아차리지 못했다면 그냥 단순히 화면이 잘 안 보여서 집중이 안 됐다. 왜 이렇게 준비했어? 라면서 남 탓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것은 작은 일화이지만 무의식 중에 내가 얼마나 이렇게 많은 패턴으로 생각하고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어요. 여러분도 한번 불편한 상황, 한계라고 느껴지는 혹은 피해받았다고 느껴지는 상황이 생길 때 지금 이러이러한 상황에서도 내가 얻을 수 있는 거, 내게 필요한 거는 다 얻어지고 주어질 거야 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한계 짓는 생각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도 혹시 이런 비슷한 경험이나 과거에 겪었던 그런 경험을 다시 재해석해 볼 수 있다면 댓글로 한번 적어주세요. 같이 소통해요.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도 또 수다 떨어요. 안녕.